안녕하세요. 시리원장입니다. 음, 오늘 모델은요, 이제 윗단하고 아랫단하고 이제 어떤 색깔의 그, 그 음영 그라데이션 차이를 주면서 또 윗단하고 밑에 시크릿 투톤 개념으로 갈 거거든요. 위에는 이제 블랙이긴 하나 사실 이 친구가 한 일, 이 년 전에 약간 와인 계열, 붉은 계열의 염색을 했어요. 그래서 이 밑쪽은 제가 시리어스 염색 페이퍼로 한번 탈색한 거고요. 예, 이제 백모에 가까운 어떤 컬러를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표현했고, 확실히 밑에는 그 레드 그 기염모가 있기 때문에, 기어 색소가 있기 때문에 위에보다는 아래는 좀 덜 빠졌죠. 하지만 이것도 이제 제가 나중에 마지막에 이 색깔을 비슷하게 처리를 할 거예요. 어, 일단은 이제 그 시리어스 염색 페이퍼에 대한 어, 음, 그 좋은 점, 또 바른 테크닉, 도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위쪽에는 제가 이제 구역을 나누어서 패드 사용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리어스 염색 페이퍼에 대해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일 인 미용실 도와주시는 분이 없잖아요. 그러면 긴 머리이거나 숱이 많으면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그럴 때는 미리 블로킹을 이렇게 타놓고 하나하나 slicing을 해서 미리 사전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한 단 한 단 염색, 근데 탈색이나 염색약을 타놓기 전에 하시면 되겠죠? 네, 지금 브릿지 파우더를 이제 산화제랑 희석을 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구 퍼센트예요. 구 퍼센트 산화제 넣고요. 요거는 우리들이 제일 많이 쓰는 육 퍼센트 산화제. 물론 이 색깔이 다르다고 해서 브릿지가 다른 거 아니냐는데 그 비슷해요. 결과는 비슷한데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 제가 육 퍼센트, 구 퍼센트, 육 퍼센트를 구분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색깔 이제 잘 보시라고 하신, 한 거고요. 이제 이 여기에 보면은 색깔이 윗단하고 아랫단하고 다르잖아요. 만약에 동일 선상의 색깔이라면 여기에서 이걸 같이 뭐 위에 아래를 이제 뭐 희석해서 이제 믹싱해서 쓴다 그러면은 뭐 위에를 강하게 할 건지 아래를 약하게 할 건지는 원장님들도 아시다시피 구 퍼센트, 뭐 육 퍼센트 이렇게 사-, 삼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세 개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색깔 레벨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여기는 좀 강한 걸로 하고 여기는 좀 육 퍼센트 산화제로 해서 어느 정도 색깔 텀을 맞추기 위해서 지금 두 가지를 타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밀착력이 딱 이제 이 크림형이기 때문에 밀착력이 딱 생기면서 머리카락에 바르는 것 같지 않고 종이에 바르는 것 같죠?
그리고 끝에는 손상이 많이 가서 이제 차단, 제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차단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두 구역을 제가 바르면 되겠죠? 이제 내가 어느 정도 한 번에 색을 확 끌어올릴 것이냐에 따라서 이 도포의 양 조절이 가-, 조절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십오 센티미터 정도만큼은 내가 확 끌어올리고 싶다 그러면 십오 센티미터 구역에서는 많이 바르고요. 그러면 십오 센티미터 그 밑에 십 센티미터 구역에서는 그냥 살짝 연결할 것인가, 할, 이제 연결을 할 것이면 이제 거기부터 살짝 양의 조절을 이 손바닥하고 이 붓의 느낌으로 조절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 제가 차단한 부분을 이렇게 다듬고 이렇게 계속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패드로 이렇게 다음 패드로 짧은 걸로 이렇게 막으셔도 됩니다. 도포량을 처음에 일 센티미터는 떼고요. 도포량을 많이 할 거예요. 왜 그러면 이쪽엔 지금 검정머리잖아요. 그래서 십오 센티미터 구간은 많이 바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보면 패드가 쫙 붙어가지고 제가 종이에 바르는 느낌으로 느껴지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 좀 얇게 바를 거예요. 위에보다는. 그리고 그 밑에는 차단 단백질로 하는데 다시 경계선이 생기면 안 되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고, 이제 내가 밑, 여기 이 정도 십 센티미터잖아요. 이 정도를 제가 차단할 거니까 이 정도에서 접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앞에는 보시면 좀 부드러워요, 면이. 뒷면은 약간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덮으시면 이제 내가 그 탈색의 어떤 그 발색 정도, 어, 브릿지 업되는 그 과정이 이렇게 보이, 약간은 투명하게 보여요. 그래서 한 단 한 단 이렇게 보시면, 어, 이거를 좀 더, 더 편안하게 내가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하고요. 제가 섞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많이, 그리고 여기 때는 살짝 그라데이션 기법으로 양을 줄이고요. 여기는 검정머리도 섞였기 때문에 그냥 얇게 가겠습니다. 얇게 갈 때는 이렇게 살짝 슬라이스. 그럼 보면 도포량이 여기 많고 중간, 그 다음에 적죠. 그리고 이제 더 위쪽, 이제 더 자세하게 더 깊게 이제 흡수시키기 위해서는 이 안에다 먼저 바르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부착력이 더 생기고 앞뒤, 그러니까 좀 slicing을 두껍게 떴다 싶으면은 그 방법을 하시면 되고, 얇게 떴을 때는 그냥 한 면만 하셔도 돼요. 발라가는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고 종이에 칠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 힘 조절과 어떤 그 빛의 각도로 인해서 염색의 도포량을 서서히 줄여가는 거죠. 이제 이렇게 양쪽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전체 다 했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반을 이렇게 접습니다. 위에 일 센티미터 정도는 살짝 하고 십오 센티미터 구간 많이 바르죠. 뒷면을 칠하지 않았을 때는 혹시 스며들지 않으니까 이게 간격을 빗, 빗으로 이렇게 줘서 안에 스며 들어가게. 양은 칠 센티미터.
이렇게 보다 보면 이제 좀 이렇게 기존에 기염모 되어 있는 부분은 이렇게 펜, 이렇게 슬라이싱을 떠서 이렇게 하나의 직사각형 모양으로 이제 머리카락을 잡다 보면 얼룩이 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걸 종이라고 인식을 하고 구 퍼센트짜리로 뭐 얼룩진 부분은 좀 더 더 이렇게 거기다가 도포를 하면 되겠죠. 이렇게. 근데 원래 하나씩 하시면 아무래도 양쪽으로 전체적으로 골고루 균등하게 보온이 되니까 하나씩 하시는 게 사실은 더 좋아요. 여러 가지 제가 이번에는 긴 거 그냥 두 개를 붙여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좀 머릿결을 정리하고 해놓으시면 더 낫겠죠. 사전 뭐 스프레이 형식의 뭐 영양제를 발라놓거나 그러면 좀 더 더 발림성이 좋아져요. 이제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한 패널을 곱게 이렇게 내렸을 때 보면 여기와 여기 사이에 요 정도, 요 정도가 확실히 굉장히 색깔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여기는 더 이상 바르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여기는 또 발라야 되겠죠. 그러면 이때는 종이라고 생각하시고 바르시면 돼요. 일단 여기 위쪽이 가장 어두우니까 도포량을 많이 끌고 올라가서 여기를 발라주고요. 여기는 힘 조절, 이, 이 힘 조절로 이제 이렇게 빗으로 쓸어내리면 칸이 생겨요. 여러 개 칸이 생기죠? 그럴 때 얘를 넣어요. 정리해서 여기도 살짝 톤을 맞추기 위한 작업을 하는 거죠. 종이로 생각하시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와 여기 사이는 경계가 없이 빗등으로 살짝 해서 빗, 이 빗 이제 보, 붓으로 해도 되고요. 이 등으로도 이렇게 닦아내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 요렇게 지금 희망하는 곳만 도포가 됐죠. 네, 지금 아랫단은 시리어스 염색 페이퍼로 지금 이제 도포를 했고요. 이제 호일, 기존에 많이 쓰고 있는 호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데, 호일도 좋아요. 시리어스 염색 페이퍼가 나오기 전까지는 호일이 가장 많이들 사용하던 건데요. 이렇게 좀 부시럭부시럭 소리가 나고, 얘도 발림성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소리가 나요. 빗 긁을 때마다 소리가 나고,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찢어져요. 이렇게 빗질 잘못하다 보면 찢어지고 이게 좀 구겨져요. 이렇게 하다 보면. 그래서 그 구김 피느라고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도, 어, 부착력은 제, 아, 시리어스 염색 페이퍼랑 비슷한데, 이렇게, 이렇게 구겨지면서 홈이 생기거나 어떤 그 안에 공간이 생겨요. 그래서 그 공간을 이, 이걸로 이렇게 손을 납작하게 해서 만드느라고 그것도 꽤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호일을 이렇게 하고, 이제 뭐 보통 이제 큰 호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접잖아요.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해서 뭐 양쪽으로 하던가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벌써 이렇게 구겨지고 모양이 이쁘지도 않고, 그리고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호일도 좋지만 시리어스 염색 페이퍼가 생긴 후로는 이 호일에 대한 불편함이 오히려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사용하지 않고요. 이제 이쪽 비닐, 이게 제일 싸거든요. 이제 요걸 한번 보여드려요. 이 비닐을 바르면 빨리빨리 해야 될 때 미끄러지더라고요. 이게, 이게 이제 비닐 제일 싼 거 느낌 보실까요? 이걸 하다 보면 이건 지금 여기가 이게 부착이 돼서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미끄러져요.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또 돼야 되고, 약간 무게가 있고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미끄러져요. 부착이 딱 안 되고 이렇게 하면서 자꾸 비닐 역시도 소리가 나고 부착력이 덜해요. 제가 이제 여러 패드를 써봤는데 미끄러운 거, 이렇게 움직, 이렇게 움직이는 거, 또 이렇게 도포를 했었을 때 어떤 그 발림, 발림성, 또 흡수성 내지는 같은 시간 안에 어떤 그, 그 색이 변하는 과정, 이런 것들이 그 재료에 따라서 여기에 이 쓰임, 여기에 재료에 따라서 많이 차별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비닐 같은 경우는 보온이 안 되잖아요. 그냥 이제 얇은 패드 이제 좀 싼 걸로 비닐로 나오다 보니까 뭐 이제 팍팍팍팍 사용하긴 좋은데, 대신 얘, 얘 브릿지의 목적은 뭐냐면 짧은 시간 안에 빨리 온도를 어느 정도 올려서 그 안에서 어, 유지되면서 색이 막 리프트 이렇게 밝아지는 원리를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얘는 그냥 어, 경계와 경계선을 하기 위한 그냥 단순한 그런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이에요. 얘는 색이 변하는 그런 느낌도 덜해요. 호일하고 이제 시리어스 염색 페이퍼가 그나마 이제 온도 상승과 보온을 해주기 때문에 그 역할은 해주는데, 이 비닐 패드는 그 역할을 못 해줘요. 그래서 경계와 경계 사이에 쓸, 사용하는 건 괜찮지만 이렇게 하다 보면 미끄러져서 이렇게 미끄러지죠. 이걸 빠른 시간 내에 하다 보면 이게 막 미끄러지고 떨어지고 막 그래요. 지금 이제 이쪽 슬라이스, 이쪽 슬라이스, 요거 이제 비교 차원에서 제가 해드렸는데, 이제 제가 이 시리어스 염색 페이퍼로 모든 구간을 다 사용하고 bridge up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 이 시간 이후부터는 원장님이 각자 내가 색상을 어느 정도 선까지 리프트, 이렇게 라이, 밝게 명도, 명도 조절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시간의 차이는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좀 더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거나 뭐 백모나 실버톤까지 내가 이, 이, 그 일을 수행해야 된다 그러면은 사실 중간에 checking 좀 하셔야 돼요. 어, 이 정도의 중간 레벨에서 멈출 것 같으면 그 갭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 이제 좀 이제 내가 한 번에 뭐 백모에 가까운 시술을 해야 된다 그럴 때는 이게 나중에 얼룩이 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말을 하면서 했기 때문에 한번 checking을 해볼게요. 첫, 아마 첫 이쪽이 좀 보시면 뒷면도 보이죠?
예, 시리어스 염색 페이퍼로 모든 거를 다 이렇게 정리정돈하면서 세팅을 다 했기 때문에 한 십 분 정도, 저는 십 분 정도 후에 이거를 이제 걷어내고, 만약에 백모나 실버를 할 경우에는 살짝 걷어내고 다시 도포를 하는데요. 지금은 그냥 한번 도포하고 다음 염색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샴푸를 하고 나왔는데요. 아까 이제 뿌리까지 탈색약 도포하고 그다음 지금 샴푸를 마친 상태예요. 하면 보시면, 어, 윗단하고 아랫단하고 이제 그라데이션 기법 내지는 투톤으로 하려고요. 위에는 좀 어둡게 그렇게 많이 안 뺐어요. 그리고 이제 안쪽에 보시면 여기는 아주 밝게 이렇게 조명에 따라서 좀 그렇긴 한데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덮을 거기 때문에 밑에서 스며 나오는 부분은 좀 하얗고 위에는 좀 어두운 애쉬 계열로 염색을 할 거예요. 그 전에 이 친구는 친구가 탈색을 해주고 그 다음에 붉은 계열의 매니큐어를 한 머리예요. 사실은 지금 빛 때문에 그런데 실제로 보면 더 이렇게 밝은데 빛, 지금 거, 그 모니터로 보니까 되게 어둡게 나왔네요. 맨 밑단은 백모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묻지 말라고 비닐 패드로 이렇게 막아놨고요. 요 윗단은 사실 제가 자주 <laughs> 사용은 안 해봐서 잘 모르겠으나, 어, 애쉬 팔, 팔 레벨의 애쉬거든요. 요 위쪽은 이제 밑단은 백모니까 위에는 약간 실버 그레이 정도, 애쉬 그레이 정도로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parting은, 어, 뭐 밑에서 하는 분이 있으시고 위에서 하는 분이 있으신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위부터 할게요. 그거는 이제 아래부터 하시던 위에부터 하시던 그거는 이제 원장님의 어떤 그 디자인 컨셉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저는 위에서부터 할게요. 그래서 parting을 여기 하나, 둘, 셋, 여기 두, 두, 뒤, 뒤쪽에 두 군데 이렇게 parting을 했어요. 이제 염색 들어갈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꾸로 바른답니다. 대부분 이렇게 들어서 하시죠. 이렇게 하면 고객도 편하고 저도 편해요.
우선은 너무 윗단에는 디테일하게 하려고 너무 시간을 많이 끄시면 안 되고요. 지금 일단은 후다닥 이제 색이 타, 이제 염색약을 타오고 나서부터는 시간과의 싸움이잖아요. 그냥 쭉쭉쭉쭉 발라가는 느낌. 근데 이제 좀 짙은 색이나 이런 경우는 밑에 워낙 밝게 해놨기 때문에 패드, 어, 시리어스 염색 페이퍼를 쓰셔야 돼요. 네, 지금은 이제 실버 톤에 뭐 그닥 이, 지금 탈색 해놓은 거랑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는 색이 아니라서 지금 그냥 하겠습니다.
네, 쭉 그냥 하세요.
윗단은 이제 팔, 구 레벨 정도 되는 애쉬 그레이로 지금 염색을 했고요. 네, 뿌리까지 지금 도포를 했고요. 어, 밑에 약간 백모, 실버에서 백모 사이의 그 느낌으로는 지금 여기도 일단 뿌리를 조금 어두운 색으로, 여기를 많이 밝혀놨기 때문에 어두운 아까 위에 발랐던 염색약으로 발랐고요. 이제 요거는 제가 이제 백모, 백모의, 백모를 표현할 수 있는 약이거든요. 기존에 이제 탈색으로 많이 많이 횟수를 거듭해서 그 모발을 많이 손상을 시켜서, 어, 이제 조직이 파괴된 상태에서 돼야 이제 백모가 나와서 어떻게 보면 백모가 이제 옥수수 수염머리로 변하는데요. 어, 상하지, 상하지 않게 정도까지 레벨업을 한 번에 이렇게 연하게 한 다음에 요 레시피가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사실은 원래 보라 퍼플로 중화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오늘은 그 작업까지 하면 너무 시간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그냥 바로 도포할게요.
그냥 스케치만 할게요.
사실 중간에 원장님도 다 아시다시피 그 연한 베이지 톤의 노랑으로 갔었을 때, 어, 대부분 뭐 사진 각도나 조명에 의해서 백모라고 우기잖아요. 저는 그런 백모는 백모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진짜 백모를 표현할 수 있는 레시피가 지금 이 약인데요. 지금, 어, 퍼플 그 로 그 샴푸라든지 아니면 연하게 퍼플 매니큐어라든지 어떤 어떤 퍼플을 가지고 이 노랑을 싹 그레이에 맞춰서 죽이면 기가 막힌 흰색이 진짜 백지장처럼 에이포 용지처럼 하얀 백모가 나와요. 그거는 제가 차후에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냥 바로 이 백모 레시피를 바르기는 아까운데 제가 중간에 여기 몇 군데 이렇게 레벨, 그 보색 작업하는 데가 있어서 그걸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그걸 딱 산전 작업을 들어가고 그 발라놓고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이 레시피를 바르면 깔끔한 하얀 머리가 나와요. 다들 요즘에 백모 백모 하시잖아요. 근데 깔끔하고 화이트한 정말 스노우 하얀 눈처럼 그렇게 화이트한 백모는 사실 찾아보기 힘들어요. 뭐 탈색으로 머리를 많이 손상시켜서 어떤 그냥 탈색에 의한 손상으로 인한 그냥 옥수수 수염머리 같은 백모는 뭐 할 수 있다고 쳐요. 근데 사실은 고객은 그걸 원하지 않거든요.
이거 다 하고 들어갈게요, 그냥.
예, 이제 재빠르게 이제 골고루, 어, 붓으로 재빠르게 이제 머리를 흠뻑 적셔서 염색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방치 십 분을 두시는데요. 이제 손상이 많이 되거나 또 백모를 표현할 때는 이렇게 손으로 애모를 좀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얘네들은 이미 지금 몸이 많이 약해 있듯이, 어, 머리카락이 약해 있기 때문에 서로 골고루 균등하게 이렇게 손터치로 해서 색깔을 이렇게 이 잘 흡수되도록 골고루 흡수되도록 이렇게 만져줘야 돼요. 뭐 그렇게 하시든 어쨌든 바로 도포하고 후 십 분 정도 있다가 샴푸하시면 됩니다. 드디어 이제 컬러가 완성되었습니다. 화면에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 애초에 처음에 윗단은 검정 머리였고요. 속에는 한 번 정도 탈색을 했던 머리였죠. 어, 자세히 이제 보시면 이중톤이 나죠. 속에는 이제 이, 이 백모에, 백모에 가까운 실버, 이제 이게 실버가 빠지면 백모로 이제 변하죠. 보시면 위에는 팔 레벨 정도, 팔, 구 레벨 정도의 애쉬, 애쉬 색상이고요. 이제 이렇게 가르면 이제 시크릿 톤이라고 이렇게 이제 요렇게 하게 되면 그냥 뭐 애쉬 그레이 염색인데 이제 속에서 스미듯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멋스럽게 이렇게 보이죠? 이중 톤으로. 그래서 윗단은 좀 얇게 남겨놓고 밑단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층이 더 진다면 더 예쁘겠죠? 보이는 면이. 이쪽도 안쪽은 이렇게, 이렇게 보여지는 hemline, face line하고 목덜미 쪽 이렇게 점했을 때, 묶었을 때 이렇게 나는 라인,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좀 졌죠. 블랙 머리를 이렇게 하루에 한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인데요. 어, 시리어스 염색 페이퍼로 인해서, 어, 빠른 시간 안에 그라데이션도 넣고 기교도 부리고 그리고 손상도 최소화하면서 이렇게 컬러를 완성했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들도 게-, 어, 이제, 어, 시리어스 염색 페이퍼를 한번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